안녕하세요. 도시텃밭 6년차 텃밭 디자이너입니다. 오늘은 고추를 심으러 왔습니다. 맛있다고 소문난 중간 매운맛 6개, 혀끝까지 톡 쏘는 매운 청양고추 4개, 멸치랑 볶으면 맛이 배가 되는 까리고추 2개, 일단 12개를 먼저 심으러 왔습니다. 작년까지는 30에서 35그루 정도 심었는데 농약을 전혀 치지 않아도 왜 그렇게 많이 열리는지 도시에서는 정말 감당이 안 돼요. 그래서 올해는 조금만 한번 심어보는데 또 욕심이 어떻게 될란지 모르겠습니다. 전문가들은 20cm에서 90일 고추를 사라고 하잖아요. 근데 도시에서 그런 고추 못 구합니다. 그래서 제가 제일 좋다고 생각하는 곳에서 이거를 사왔어요. 그리고 그 심은 적기는 5월 1일에서 15일 심으라고 하잖아요. 보통 밤기온이 13도. 근데 저는 일기예보를 봅니다. 일기예보를 보면 주간예보 있고 월간예보 있어요. 그러면 중간에 뭐 추워진다, 뭐 더워진다 그게 나오잖아요. 그거 보고 저는 판단해서 하는 게 더 맞더라고요. 지금 고추를 심을 땅은 제가 한 달 전에 제가 만든 천연 퇴비를 뿌렸어요. 지금 3평에 이 고추를 심을 건데 30kg 정도를 만들어서 뿌렸어요. 근데 천연퇴비 밑거름 만드는 거는 다음에 제가 공유할게요. 그리고 제가 올린 동영상에 보면 2주 만에 쓸 수 있는 액비 있잖아요. 그거 한 줄에 한 통씩 뿌리고, 그리고 커피가루, 계란가루 그렇게 뿌렸습니다. 여러 사람이 쓰는 텃밭이라 이런 파이프도 있네요. 이거 정말 구멍 잘 뚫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다른 사람 건데 가져다 구멍 뚫으는데 쑥쑥 하고요. 땅 속 있잖아요. 그 심을 수 있게끔 구멍도 뚫어놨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 작업을 하고 있네요. 30cm로 뚫어서 두 칸에 하나씩 심을 예정입니다. 작년까지는 고추를 먼저 심고 그 다음 지주대를 꽂았거든요. 근데 고추 그 뿌리가 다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조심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는 아이고 먼저 꽂아놔 불자 그리고 지금 꽂고 있는데, 아이 저기에 망치도 있는디 쬐까는 돌 갖고 저라고 있다요. 어째.
이제 고추를 심어 보겠습니다. 파이프로 구멍을 잘 뚫어 가지고 어제 또 비가 왔어요. 그래가지고 안이 촉촉합니다. 고추 심기 전에 제가 가든코트를 뿌릴 거예요. 이 가든코트는 제가 인터넷으로 엄청 뒤져서 알아낸 건데 작년에 썼는데 좋더라고요. 그래서 올해 다시 씁니다. 이 가든코트는 염에 민감한 작물은 12량을 줄여 사용하십시오, 그렇게 적어졌는데 고추나 파프리카는 염에 강해요. 그래서 염에 강한 거는 2g에서 6g 쓰라 그랬어요. 근데 보통 2g 하면 한 50개 정도 돼요. 적어졌잖아요. 일주당 일반 작물 일주당 2에서 6g 파구 처리 바로 뿌려도 돼요. 스댕볼에 이 가든코트를 가든코트 구멍이. 저는 고추가 막 잘 되는 것도 바라지 않고 그냥 안 죽고 오래 살기만 바라기 때문에 한 3, 40개 가든코트를 넣고 이게 안으로 잘 섞어지도록 막 젖어줘 버립니다. 안 젖고 흙을 한 줌 올리는 방법도 있습니다. 참고로 저 가든코트 사장님 모릅니다. 제가 인터넷 보고 골랐어요. 작년에 써보고 좋아서 올해도 씁니다. 그리고 이제 가든코트를 넣고 물을 한번 줘요. 이렇게 심을 때 그 흙을 1, 2cm 덮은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구멍을 고추가 배양톡이 심어진 거 길이에 1, 2cm를 덮어야겠죠. 포트에서 빼서 저는 그대로 심습니다. 이게 밑에 상토를 약간 제거하면 뿌리가 다칠 염려가 있어요. 그래서 이 문제로 그 고추 농사 많이 짓는 언니한테 전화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제거하지 말랍니다. 왜냐하면 뿌리가 다치면 활착도 늦어지고 그래서 작물이 크는데 지장이 많다고 합니다. 이제 다 심고 흙을 위에 덮어주잖아요. 근데 저는 흙을 조금만 덮을 거예요.
흙을 조금 덮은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올해 또 이거 하나 장만했어요. 멀칭 닥터라고 인터넷에 많이 나오길래 저도 10개만 한번 사봤어요. 그래가지고 딱 덮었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멀칭 매트는 이렇게 생겼는데 뭐 풀도 잡고 또 탄저병도 예방되고 바이러스도 예방된다 그래서 또 혹 해서 또 하나 장만했습니다. 이 작업은 벌려서 안쪽으로 넣어 가지고 여기 잠근 데를 잠그고 그 다음에 꼬지를 두 개를 꽂으면 끝나요.
누르기만 하면 돼.
근데 저는 처음부터 엄청 헤맵니다. 금방 적응되긴 했어요. 저 이 도구 사장님도 몰라요. 인터넷 보다가 아 이거 좋겠다 해서 고른 겁니다. 마지막으로 물을 듬뿍 줍니다. 앞으로 뿌리가 내릴 때까지는 2, 3일에 한 번씩 물을 꼭 줘야 됩니다. 물은 물을 단순히 뿌리는 것뿐만 아니라 영양소까지 뿌리에 전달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물관리가 중요합니다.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처음에 30cm를 심으려고 했는데 60cm가 돼서 저는 꽃상추를 중간중간에 심었습니다. 그래서 꽃상추는 아래에서 자라고 고추는 위에서 자라고 이렇게 한번 심어봤습니다. 제가 올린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